안녕하세요. 서울 자취생활 오늘 이백구십칠 일차입니다. 내일 출근하고 퇴근하면서 바로 보은 <laughs> 갔다가 대전 갑니다. 아이들 보러 가고 일박 이일 동안 아이들하고 잠깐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올라올 예정이고요. 그래서 오늘, 음, 출근할 때 필요한 빨래들 다 해놔야 되고 청소하고 좀 정리하느라, 어, 퇴근하고 나서 저녁 챙겨 먹고 지금 빨래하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이제 씻고, 그리고 분양 상담 관련된 책이 있더라고요. 이런 두께가 이래요. <laughs> 어, 제가 분양 상담 관련된 책 작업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있는 도서들 읽고 있는데 생각보다 책이 많이 없어요. 아, 그래서 좀 읽기 편하고 쉽고, 어, 하나의 직업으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이 되는 책을 좀 쓰고 싶다 생각했고, 네, 한 줄이라도 써야 되는데 <laughs> 아직 못 썼습니다. 음, 지금 이제 남은 빨래하고 책 조금 읽으면서 쉬다가 잘 예정이고요. 내일 아이들하고 좋은 시간 잘 보냈으면 하고, 어, 바라고 있습니다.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. 오늘 구십삼 일차입니다. 나는 또 감사한다. 감사하기 시작할 때 하루의 에너지가 바뀌기 시작하고 그 하루가 모여 한 달의 에너지가 바뀌고 그 한 달에 한 달이 모여 일 년이 바뀌고 그 일 년이 모여 내 인생이 바뀐다. 그래서 감사가 너무 중요한 거죠. 네, 내일은 대전에 있는 책 내용 중에서 읽거나 영상 촬영 중에 아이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아, 네. 아무튼 내일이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잘 만나고 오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. 저는 내일 출근이지만, 어, 불금 보내실 분들도 편히 잘 쉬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. 마사히로 안녕.